안녕하세요. BYD카랑TV의 장현우 매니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먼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BYD 차량의 변화가 있어서 연락을, 연락이 아니라 영상을 키게 된 것입니다. 뭐냐면 SEALION seven, Seal 모델, 사륜, 그 다음에 아토쓰리로 삼 체제가 됐었는데 이제는 바뀌었죠. 아토쓰리 이십오 년식은 모두 판매가 완료되었고요. SEALION seven, 그리고 Seal 사륜, Seal 후륜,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Dolphin 모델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물론 Dolphin 모델은 가장 소량만 들어온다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Dolphin을 구매하시려면 먼저 계약을 하시고 천천히 기다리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 뒤에 있는 모델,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죠. 바로 SEALION seven입니다. 보이시나요? 네. 네. 어, 정말로 압도적으로 판매가 높습니다. SEALION seven 모델, SEALION seven 모델이. 그도 그럴 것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모델이 굉장히 공간감이 있고 편안하기 때문입니다. 차량 주행을 해보셔도 아, 이런 차가 다 있어 라 할 정도로 굉장히 편안합니다. 여러분들은 아마 모르실 수도 있는데, 어, 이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짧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차량의 모델이 조금 변화가 있었다는 겁니다. 아토쓰리는 현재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. 나중에 나온다고 하는데 나오면 다시 영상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나오는 모델은 SEALION seven, 그 다음에 Seal 사륜, Seal 후륜, 그 다음에 Dolphin 스탠다드 액티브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